방콕에서 가장 사랑받는 간식 중 하나, 바로 꾸아이띠아오 루이스완. 얇은 쌀국수 시트에 허브와 돼지고기 소를 싸서 매콤달콤한 초록 소스에 찍어 먹는 한입 요리예요. 이 요리를 소개한 작가 릴라 푼야라타반두는 방콕에서 자라 미국으로 이주한 뒤 어린 시절 기억과 가족의 부엌을 바탕으로 책 Bangkok을 집필했어요. 이 요리를 제대로 만들려면 두 가지가 중요해요. 첫째, 속이 촉촉하고 맛있으려면 지방이 20에서 30% 섞인 돼지고기, 그리고 둘째, 질 좋은 얇고 투명한 쌀국수 시트를 써야 해요. 먼저 팬에 라드나 식용유를 두르고 중강불로 가열해요. 다진 버섯을 넣고 1에서 2분 볶아 향을 낸 뒤 다진 돼지고기와 잘게 썬 당근, 타이 간장을 넣고 볶아줍니다. 나무 주걱 끝으로 고기를 잘게 부수며 익히는 게 포인트예요. 약간 식히고 썰은 고수를 넣어요. 이제 쌀국수 시트를 펼치고 하단 3분의 1 지점에 바질잎, 민트잎, 볶은 속재료를 순서대로 올립니다. 양쪽을 안으로 접고 시트를 찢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단단히 말아주세요. 소스는 고수뿌리, 마늘, 고추, 설탕, 라임즙, 소금, 물을 블렌더에 넣고 약간 알갱이가 보일 정도까지만 갈아주세요. 향긋하면서 톡 쏘는 초록색 디핑 소스가 완성돼요. 책은 방콕의 다양한 요리를 소개하며 독자들에게 태국의 일상과 문화를 깊이 있게 전달합니다.